But 이분 좀 남다릅니다. 비너스 닥터요?
응?
뭔진 모르겠, 뭔진 모르겠지만 대충 좋아 보이긴 하는 독특한 장래희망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랜만에 찾아온 휘인입니다.
아, another level 학창시절 가장 모범적이었던 아이돌 칠 위는 마마무 휘인님입니다. 휘인님은 전 세계 최초 비너스 닥터 대신 남다른 천의 음색으로 무무들 고막 호강시키는 프로 아이돌이 됐죠. 무대 아래에서는 인간 비글 그 자체인 정잔망으로 변신하는데요. 이십사 시간 장망 공장 가동 중인 프로 장난러 휘인님.
나의 새벽 두 시 댄스.
에너지가 넘치네요.
하지만 알고 보면 학창시절 엘리트였다고 하는데요.
오.
무려 그 이름도 찬란한 전교 어린이 회장 출신. 정휘인 어린이 당당히 당선된 남다른 비법이 있었답니다. 심쿵 목소리? 깜찍한 외모? 둘 다 딩동댕이지만 결정적 한 방은 따로 있었으니 다들 팝콘 각이죠?
각.
바로 물벼락입니다. 셀프 물벼락 맞으며 이 물이 땀방울이 될 때까지 열심히 뛰겠습니다! 외쳤다는 정휘인 어린이.
참신하다. Ice bucket challenge가 아니고
그러니까. 불타오르네. 파이어! 휘인님 열정 인정? 어, 인정.
인정.
모두 집중! 정휘인 회장님의 첫 회의 안건 발표합니다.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기. 십삼 년 전 안건의 실천사항 아직도 잊지 않고
엄청 친하잖아요.
엄청 친하시죠? 아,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어. 모범적으로 실천 중인 휘인님.
그대로 실천하고 있네.
칭찬 도장 꾹 참 잘했어요.
표어짓기 대회 같은 게 있었는데 뭐 깨끗한 강을 만들자 뭐 이런 약간 이런 주제였어요.
아, 옛날에 그런 거 있었죠.
그래가지고 그냥 그게 어떻게 대상을 받게 됐어요.
오, 뭐, 뭐였어요?
그걸로.
뭐라고 썼어요?
우, 울고 있는 까만 강 싫어요. 웃고 있는 <laughs> 파란 강 좋아요.
라임이 뭐.
어, 저렇게 심플한 게 좋죠. 남다른 공약만큼 글짓기 재능도 남달랐던 정휘인 어린이. 표어짓기 대회에서 무려 대상 수상, 대상 수상.
어.
앞구르기, 뒷구르기 하면서 봐도 못해 남다른 뿜뿜했던 끼쟁 휘, 휘인님의 과거. 절친 화사님과 함께 중학생 때부터 가수 꿈꾸며 비너스 닥터 대신 선택한 가수. 무무들 천만 다행이겠어요. Another level 학창시절 가장 모범적이었던 아이돌 칠 위는 마마무 휘인님입니다.
와.
요.
장래희망이 비너스 닥터라는 건 뭘까요?
그 모르게요.
비너스 닥터?
비너스는 아름다운 여신인데 닥터 그걸로 치료하는.
성형외과 의사인가?
아, 비너스처럼?
예.
아, 비너스처럼.
그런가?
모르겠어요. 심오한 뜻은 있는 것 같은데.
다음에 보면 좀 물어봐야겠습니다.
네, 잘 모르겠습니다.
예.